안녕하세요. 오늘은 불광 5구역 이주계획 수립 중이죠. 현재 불광 5구역의 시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광 5구역은 2024년 관리처분 인가를 득했죠. 절차대로 2025년 상반기에 사업비 및 이주비 대출 금융기관을 선정을 할 예정이고요. 이주계획을 수립해서 2025년 중반기쯤 이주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금융기관을 선정을 마치고 나면 대략적인 일정이 나올 거고 다시 한번 조합원님들한테 공지가 될 예정입니다. 자, 사업비와 이주비 대출을 위해서 금융기관의 자금 차입이 시작이 되면 시간과의 싸움이 시작이 되겠지요. 그래서 금융기관의 금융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착공 때까지 기간을 최소화함이 필요하겠지요. 자, 이주가 시작이 되면 구역 내에 있는 조합원은 물론이고 현금 청산자, 영업권자, 이 안에서 영업을 하고 계셨던 모든 분들, 그리고 거주하고 계신 분들 모두 구역 밖으로 이주를 완료해야 됩니다. 세입자를 둔 조합원들은 대략적인 이주 계획이 나오면 사전에 즉시 세입자들에게 전달해야겠죠. 이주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정비구역 변경 및 정비계획 변경과 관련하여 2024년 1월 11일에 은평구청에 입안을 제안했고요. 2024년 11월에 서울시와 협의 중이었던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계획보다 저희가 2025년 1월경에 심의를 완료하는 것으로 계획을 했지만 이게 모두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건축 심의와 구역 지정 변경의 내용으로 투트랙으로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불광 5구역의 조합원 매물은 현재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많지는 않습니다. 84를 신청한 매물은 피가 프리미엄이 3억 5천에서 4억 2천대, 최근 3억 3천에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작년 말쯤까지 최고가로 거래가 된 거는 3억 7천까지 프리미엄만 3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5구를 신청한 매물은 프리미엄이 3억 선에서 이제 거래가 되는데 현재 물건이 귀해요. 그래서 최근에 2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5구를 찾으시는 분들은 3억 아래 물건을 찾기는 하는데 현재 84보다 5구 물건이 조금 더 귀한 몸이 됐습니다. 그런 이유는 84와 5구 중에서 저희 불광 5구역은 84가 꾸준히 인기를 끌면서 유지를 해왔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시장이 어려워지고 건축비가 상승하고 또 공사 기간이 늘어남에 따라서 건축업자들이 가져가는 그런 부담 이런 것들 내지는 이제 대기업도 그렇고 시장 형성도 어렵고 분양도 어려워진 상황이 되다 보니 어찌됐든 재개발하는 물건에 대해서 조합원 분양가에서 분양가보다 더 추가해서 분담금이 늘어날 거를 예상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84를 조합원들 갖고 있는 물건들 중에서 84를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더 부담감이 커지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5구가 좀 더 귀한 물건이 돼서 현재 불광 5구역에 나와 있는 물건 중에 5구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불광 5구역 아파트에 84 가능한 조합원 매물은 한 977세대인데 수요층이 조금 사회적인 분위기에 따라서 변동이 있으니까 불광 5구역도 5구역 5구 물건이 24평대 물건이 잠겨버리는 모양새가 돼 있어요. 그래도 여전히 투자금 작은 물건을 기다리는 손님들은 있습니다. 불광 5구역에 들어오시는 손님들은 초기 투자금이 84를 기준으로 해서 했을 때 4억 중반에서 6억까지 필요하고요. 불광 현재 프리미엄이 1억에서부터 있어요. 물건은 1억에서부터 있는데 프리미엄 1억인 거는 투자 금액이 한 14억 정도 들어가고 프리미엄이 2억인 거는 투자 금액이 한 9억 이렇게 한 9억 정도가 들어가고요. 그 대신에 이제 프리미엄이 조금 더 비싸요. 3억 한 5천을 넘어가는 것들은 4억 5백에서부터 투자 금액이 4억 5백에서부터 4억 5억까지 있습니다. 투자 금액이 작게 들어가는 거, 그러면서도 프리미엄이 작은 물건, 이런 물건들을 기다리는 손님들은 많이 있어요. 불광 5구역에 관심이 있으셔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금액은 저렴한 걸 찾으시기도 하고요. 그러나 이제 손님들 기호에 딱 맞는 물건은 조금 더 많이 기다리셔서 기다리다 보면은 좋은 물건이 나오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기는 해요. 그렇기는 하지만 그 또 좋은 물건의 기준이 또 이 재개발은 오랫동안 기다려서 내가 입주를 하든 사업이 완성될 때까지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초기 투자금이 작은 거를 대부분 원하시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뭐 매스컴이 일반적으로 네이버나 인터넷상으로 불광 5구역에 대해서 이제 뭐 알림을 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불광 5구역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들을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저희도 한 5억 선, 물론 다른 많이 진행된 재개발이 많이 진행된 구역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기는 하지만 그리 많이 저렴한 물건만이 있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렸습니다. 참소망 부동산의 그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